민수기 14장 24절로 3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천국 가신 안산제일교회 고훈 원로 목사님이 국민일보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기고를 했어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랍니다. 그 안산제일교회에서 전도를 아주 열심히 잘하는 전도에 아주 뛰어난 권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권사님이 어느 날 전도대원들과 함께 전도하기 위해서 이 안산 시내로 나갔답니다. 근데 이 권사님은 늘 장이 약해가지고 갑자기 변을 봐야 되는 그러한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도를 열심히 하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우리 상주 땅에도 열어놓은 화장실이 그렇게 찾기가 쉽지 않지만 그 안산 수도권에는요, 화장실을 찾을 수 없어요. 아무리 화장실을 봐도 안 보이니까 이 권사님이 대원들에게 사정을 얘기했어요. 나 지금 급하다 하니까, 아이고 권사님 어떻게 어떻게 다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둘러봤더니 은행 365일 그 돈 뽑는 곳 있잖아요. 현금 인출기, 은행 365일 코너, 현금 인출기가 이렇게 이 상주하고 달리 수도권에는 그런 인출기 박스가 곳곳에 많거든요. 내가 더 들어가서 일을 볼 테니까 여기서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고. 그런데 네 하고 전도대원들이 밖에서 지키고 있고, 그리고 권사님은 그 안에 들어가서 큰 일을 보신 거예요. 너무 급해가지고 신문 몇 장 깔아놓고 거기다가 일을 보시고 그 신문지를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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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서 이제 잘 포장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갖다 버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밖으로 이제 얼굴은 빨개져 가지고 말이죠. 여기저기 이제 살피면서 그것을 말이죠. 이렇게 살피고 나오는데, 아유 권사님 시원하세요. 아우 시원해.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오토바이가 말이죠. 급히 와가지고 그 변봉투를 탁 낚아채가지고 돈인 줄 알고 365일 그 코너에서 그 돈 뽑아갖고 나오는 줄 알고 말이죠. 그걸 낚아채가지고 그냥 급히 달려가더라는 거예요. 날치기꾼이. 그러니까 그걸 바라보던 전도대원들이 막 박장대소하면서 막 배를 잡고 땅바닥을 구르면서 웃었다는 거예요. 날치기꾼의 관심사는 뭐예요? 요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요거에. 돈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돈에 관심이 있으니까 지금 아주 잘 모시고 내려오니까 돈인 줄 알고 그걸 낚아챈 거예요. 우리의 관심사는 뭡니까? 날치기꾼의 관심사는 돈인데요. 부모님의 관심사가 뭘까? 자녀들은 부모님의 관심사가 뭘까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을 헤아려서 그 관심 가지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 드릴 수 있을지 크게 애쓰는 그 자녀들이 효자 효녀예요. 학생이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선생님의 관심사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관심을 많이 쏟고 있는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좋은 평점을 얻을 수 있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남편의 관심사, 아내의 관심사에 서로 서로 관심을 가지고 서로 서로 헤아려 줄 수 있는 부부가 바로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의 방침에 관심을 가지고 직장의 방침에 늘 그 방침에 맞도록 그 관심사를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함께 해줄 때에 진급을 빨리 할 수가 있고 또 월급도 빨리 올라갈 수가 있고 사장님에게 인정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사에 늘 관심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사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의 관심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저는요, 그 사람에게 미소를 보낼 것 같아요. 세계 최고 부자를 빌 게이츠라고 말을 합니다. 이 빌 게이츠라고 하는 세계 제일 부자가 한국에 얼마 전에 와가지고요, 서울대에서 강연을 했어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쫙 강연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기 참여를 했어요. 그리고 돈이 많으니까 800억을 서울대에다가 기증을 하고 고려대학교로 갔어요. 고려대학교에 가서 또 강의를 하는데 그때는 더 많은 학생들이 몰려왔어요. 그래서 고려대학교에다가 600억을 기부를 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온 그 수천 명의 모여온 학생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15,000원씩 줬대요. 아니 15만 원씩. 15만 원씩 거기에 모인 학생들한테 전부 빌 게이츠가 돈을 줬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갑이 열린 거예요. 빌 게이츠가 왔어 하면서 관심을 쏟지 않으면요, 무슨 기부를 할 것이고 무슨 학생들에게 돈을 주겠어요. 빌 게이츠가 왔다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강연을 한번 할 때마다 막 박수 쳐주고 막 그냥 막 환영해주고 그러니까 지갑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의 관심사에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의 지갑이 열려요. 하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하나님의 관심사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 24절을 같이 읽어봐요. 24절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자, 여기 보면 갈렙이라는 사람 마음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었어요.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어땠댔어요? 예, 다른 10명의 정탐꾼과 달라서 나를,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마음이 갈렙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 마음에 하나님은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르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관심이 있어요. 정말 갈렙은요, 비가 오든 바람 불든 날씨가 굳든 피곤하든 병이 걸렸든 어떤 상황이든지 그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마음이 그의 마음에 있었습니다. 일편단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따라가는 마음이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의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명예의 마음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권력의 마음을 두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성의 마음을 두고 쾌락의 마음을 두고 세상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관심이 있냐 하면 하나님의 마음의 관심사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관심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8장 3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어요. 누구와 같이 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어린아이 같이 해야 천국에 들어간다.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이 하면 천국에 들어간다 그러는데 그 무슨 뜻일까요? 이 신약 성경에는요, 어린아이라는 단어가 보면 두 단어를 썼어요. 파이디온이라는 단어와 또 하나는 네피오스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와요. 이 네피오스라고 하는 단어는 어린이긴 어린인데 5살 이하의 어린이들을 네피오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6살부터 12살까지의 어린이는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파이디온. 그런데 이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예수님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그 어린아이라고 하는 단어는 네피오스예요. 네피오스. 그러니까 5살 이하의 어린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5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이 어떤 모습일까요? 5살 이하 아주 갓난애기부터 5살까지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곁에 없으면 불안해요. 아이의 그 어린 아이의 마음은 온전히 부모님에게 가 있어요. 아무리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있다가도 아빠 엄마가 곁에 없으면 울어요. 찾아요. 아이의 마음은 온전히 부모님에게 가 있어요. 하나님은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언제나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를 통해서 그러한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두 아들을 키워봤습니다만 어렸을 때 보면 이제 엄마가 화장실에 가도 엄마하고 따라가고 엄마가 어디 있는지 울면서 엄마를 계속 따라가요. 아이들이. 엄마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 마음은 온전히 엄마만 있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있고 하나님만 사모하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향하여 있으면 하나님이 천국은 그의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9장 27절 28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예수님, 우리들은 모든 거 다 버리고 예수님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나 그물도 버리고 나 배도 버렸어요. 다 버리고 지금 예수님 따라갑니다. 우리에게 뭘 주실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물어봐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영광의 보좌에 앉았을 때에 나를 따르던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나와 함께 영광의 자리에 앉아서 너희들도 영광의 자리에 앉아서 나와 함께 심판하는 그러한 권세와 그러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위대한 축복의 사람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온전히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러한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고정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은 그 마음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찾으셔요. 야, 연탄교회에 누가 마음이 나한테만 향하고 있을까? 다 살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갈렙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갈렙에게 어떠한 복을 주셨어요? 24절 다시 한번 볼까요? <coughs> 24절 한 번 더 보겠어요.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첫째 뭐예요? 인도해서 인도한다 그래서 인도. 여호와 로이의 복이에요. 쉴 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은혜의 구름 기둥과 사랑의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때마다 일마다 매 순간마다 인도해 주시는 복이 바로 이 복입니다. 내가 그를 인도하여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으니 내가 그를 인도하겠다. 그 다음에 인도하여 드리니 시작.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두 번째 뭐예요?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한다. 자, 자손이 그 아들 딸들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한대.
땅을 차지한다 그랬는데 우리나라 제일 비싼 땅이 어디 땅인가 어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검색을 해봤는데 서울 명동 땅이 제일 비싸더라고요. 명동 땅 한 평이 6억이에요. 6억. 요 우리 예배당 지금 몇 평짜리 예배당이에요? 6평짜리예요. 이게 6평짜리. <laughs> 그래 이 예배도 6평짜리 예배당인데 6억이면 6, 6이 36억짜리예요. 요만한 것만 명동에 요만한 것만 딱 갖다 놔도 36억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천국은 36억만 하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가나안 땅을 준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시냐면 천국을 주신다는 거예요. 천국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영원한 저 천국, 그 영광스러운 그 천국, 찬란한 그 천국, 부족함이 없는 그 나라, 완전한 나라, 완성된 나라, 최고의 나라, 최상의 나라, 그 수정으로 집을 지어져 있고 황금 보석으로 꾸며져 있고 다이아몬드가 막 그냥 박혀져 있는 그런 반짝반짝 햇빛이 비치면 막 휘황찬란하게 빛나는 그 집에서, 길바닥이 전부 황금으로 깔려있는 그 집에서 영원히 영원히 죽지도 않고 살아요. 생명나무 실과를 따서 먹으면서 생명나무 샘물을 마시면서 그곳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영적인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하게 하나님을 향할 때에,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따를 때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 영적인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복락 누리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이 안 나면 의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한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처럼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의 마음이라 그래서 첫째. 둘째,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우리의 말이에요. 말. 자, 보세요. 27절. 27절 같이 읽어봐요. 하나님이 우리의 말에 관심이 많아요. 27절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뭐를요? 원망하는 뭐를요? 말을 조심해야 돼. 말을 내가 들었도다. 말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다음 28절 보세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너희 뭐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예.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말한 대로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말대로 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의 마음, 그 다음에 우리의 말이에요. 말에 관심이 있어요.
내가 네 말을 들었다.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행하겠다. 말이 중요해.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정말 바르게 하고 은혜롭게 해야 돼요. 죽고 싶다. 그러면 네 말대로 안 되는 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응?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못 살겠다 그러면 못 사는 거예요. 낭패야, 낭패. 제가 이 어느 지역에 갔더니 입만 열면 낭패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지역이 있더라고요. 어디라고 얘기하면 또 안 되니까요. 낭패라는 유행어예요, 유행어. 낭패가 당하는 건 낭패 당하는 거예요. 낭패라고 자꾸 하면요. 이제 죽었다. 죽는 거예요. 이제 망했다. 망하는 거예요. 틀렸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끝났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아이고 이제 모든 거 다 끝났네. 아이고 이제 다 끝나는 거예요. 네가 말한 그대로 해준다고 또 말씀했잖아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의 말에 있는 거예요. 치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어떤 말인 줄 알아요? 치과 의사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먹는다 그러면, 아니 이가 없으면 이를 해 넣어야지 잇몸으로 먹으면 치과 의사가 뭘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잇몸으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아주 그 말을 듣기 싫어한대요. 그 다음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있는데, 법 없이도 산다. 법 없이 살면 법조인들 다 필요 없는 거예요. 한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보약보다 더 밥이 더 보약이다. 그러면 아니 보약을 팔아서 먹고 사는 한의사들이 최고의 보약이 밥이다 그러면 먹고 살 수 있겠어요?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사가 내 관심사다 그러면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몸서리를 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일 싫어하는 말은 원망하는 말이고 불평하는 말. 오늘 본문에 원망하는 말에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셨어요. 우리는 원망하는 말, 부정적인 말, 비신앙적인 말, 불신적인 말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잘 됩니다. 성공합니다. 복 받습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승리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입에서는 언제나 긍정적인 말이 나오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이 나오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다 죽어가는 사람도 나는 살았다 그러면 하나님이 네 말처럼 해주신다 그랬어요. 다 이제 망해서 끝날 사람도 나는 이제 다시 일어나 흥한다 하면 하나님이 그 말대로 해주셔서 다시 흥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가신 온누리 교회 하용조 목사님, 그 하용조 목사님이 젊은 시절부터 저는 알고 있었어요. 신촌에서 그분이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단체를, 연예인 교회를 만들고 두란노 서원을 만들어서 목회자들을 그곳으로 불러들여서 교육을 시켰어요. 그때 제가 청년 시절에, 그때 23살, 20대 아주 젊은 시절이었는데 그때 거기서 오디오 파트에서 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을 늘 뵀는데 아주 키도 크고 몸도 좋은 분이에요. 그런데 그 어른이 병이 일찍 찾아와가지고 나중에는 이 투석, 혈액 투석을 받았잖아요. 일주일에 3번씩. 그리고 암에 걸려가지고 온몸에 암이 막 전이가 돼갖고 수술도 여러 번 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목사님이 저한테 저를 미스터 강이라고 불렀어요. 미스터 강. 신학은 언제 할 거야? <laughs> 미스터 강 신학은 언제 할 거야? 근데 이 하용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대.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대. 내가 이 병이 안 걸렸으면 나는 교만이 하늘을 찔렀을 거래요. 나는 어디 나가도 사람들이 왜 그렇게 잘 따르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연예인들이, 그 많은 연예인들이 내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 말씀하시면서 내가 만일 병이 없었으면 정말 교만이 하늘을 찔렀을 거예요. 난 연예인들 앞에서 스타다, 스타라고 말씀하면서 그분이 연예인 교회에 세우고 그 다음에 영국에 갔다가 몸이 너무 아파서 영국에 갔다 다시 돌아와서 그 다음에 온누리 교회를 세웠는데요. 그분이 한 5만 명 모이는 교회를 세웠어요. 우리 통합 측이잖아요. 우리가 같은 교단이에요. 큰 교회를 일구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병이 없었으면 이렇게 교회를 크게 하나님 복 주실 수 없었을 거라고. 병이 있으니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플 때마다 신음하듯이 하나님 잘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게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이렇게 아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양들만 생각하라고 나에게 이렇게 다른 데 쳐다보지 말라고 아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 목사님에서 감사가 떠나진 않았어요. 그 고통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아픈 그 목사님을 귀히 쓰셨어요. 잠언 18장 21절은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너희 혀에 달려있다. 죽느냐 사느냐가 내 혀에 달려서 죽는구나 이제. 그럼 죽는 거야. 살구나 사는구나 하면 사는 거야. 잠언 6장 2절에 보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느니라 그래서 얽혔다고. 말로 내가 얽혀요. 말로 내가 얽히고 잡혔느니라 그랬어요. 죽는다는 말에 내가 말을 하면 그 말에 내가 얽히고 내가 잡혀버리는 거예요. 산다는 말을 하면 내가 산다는 말에 내가 얽히고 내가 사는 거예요. 잘 된다는 말을 하면 그 말에 내가 얽히고 내가 사로잡히는 거예요. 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말에 내가 얽히고 내가 그 말에 붙들리는 거예요. 좋은 말, 은혜로운 말, 행복한 말을 하면 그것에 내가 얽히고 그것에 내가 잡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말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말처럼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12장 18절은 말씀합니다. 지혜자의 혀는 양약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양약, 잘 듣는 약과 같다 그랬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은혜롭게 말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이 나쁜 말을 한다는 거예요. 아주 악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잠언 20장 15절에 보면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물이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 보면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악한 말을 버려야 된다. 좋은 날 보기를 원하면 악한 말을 버려라. 시편 141편 3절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십시오라고 다윗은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서 나쁜 말 나오지 않도록 내 입술을 지켜주세요. 내 입에서 악한 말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 부정적인 말 나오지 않도록, 비신앙적인 말 나오지 않도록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좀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다윗은 늘 축복의 말을 하면서 살았잖아요. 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더니 하나님이 그를 높이 들어 최고의 사람으로 다윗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사가 두 개 나와요. 첫째는 우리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 중에 어떤 마음을 보시냐면 하나님께로, 온전히 하나님께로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 온전히 하나님만 쫓아가는 그 마음을 둔 것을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보셔요. 또 하나는 우리의 말에, 입에서 나오는 말에 관심이 있어요. 무슨 말을 하나. 왜냐하면 말처럼 해주시기 위해서. 축복의 말을 많이 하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의 말을 많이 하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행복한 말을 많이 하면 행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현주소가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의 현주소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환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잘했다 하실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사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를 기울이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로만 온전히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말이 온전히 신앙적인 말, 믿음의 말, 은혜의 말, 축복의 말, 행복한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들이 우리 입에서 쏟아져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처럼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품고 있는 대로 다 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건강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행이 없이 행복한 나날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꿈과 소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앞길이 활짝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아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